레노버 샤오신 패드 프로 십이 점 칠 이천이십오 마그네틱 키보드 및 스탠드, 독립 펜 슬롯 스토리지 트랙패드, 이 차 보호 케이스, 십일만 이천 원, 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샤오신 패드 프로 십이 점 칠 이천이십오 마그네틱 키보드 및 스탠드, 독립 펜 슬롯 스토리지 트랙패드, 이 차 보호 케이스, 십일만 이천 원, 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샤오신 패드 프로 십이 점 칠 이천이십오 마그네틱 키보드 및 스탠드, 독립 펜 슬롯 스토리지 트랙패드, 이 차 보호 케이스, 십일만 이천 원, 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샤오신 패드 프로 십이 점 칠 이천이십오 마그네틱 키보드 및 스탠드, 독립 펜 슬롯 스토리지 트랙패드, 이 차 보호 케이스, 십일만 이천 원, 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샤오신 패드 프로 십이 점 칠 이천이십오 마그네틱 키보드 및 스탠드, 독립 펜 슬롯 스토리지 트랙패드, 이 차 보호 케이스, 십일만 이천 원, 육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